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영상을 먼저 올려볼까 해요. 저는 일단 95년생 돼지띠, 올해로 이제 29살을 맞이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고뇌를 하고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좀 밟아보면 어떨까. 왜냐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맞다고 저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Time Leverage라는 유튜브의 채널명으로 한번 저의 어떤 인생의 앞으로의 도전과 지금까지 제가 느꼈던 것들을 적나라하게 풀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고 자극이 되고, 무엇보다도 제 자신에게도 더 도움이 되고 자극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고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직장인이고요. 직장을 다니면서 미래에 내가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요즘 흔히들 경제적 자유, 파이어족이라고 많이 하죠. 그런 부분을 노리고 있습니다. 노리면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어떤 대한민국의 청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어요. 방이 굉장히 좁은데 고시원에 살면서 물론 시설이 아무래도 원룸이나 아파트, 빌라보다는 확실히 열악하죠. 굉장히 열악하고 화장실도 방에 없습니다. 따로 공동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보고 샤워도 마찬가지 공동 샤워실에서 마치 군대에서 생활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활하고 있는데 하루하루가 만족스럽고 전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현재 놓여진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제 자신이 부끄럽지 않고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고시원을 선택한 이유는 조금 더 자유로워서 나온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두 번째로는 경제적으로 조금 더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절약하면서 내가 미래를 위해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고시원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약 길면 3년, 짧으면 2년, 한 2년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더 살면서 저는 여기서 저의 미래를 그리면서 지낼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튜브 영상에 올리면서 굉장히 다양한 컨텐츠를 일주일에 많으면 3번, 적으면 한 번이라도는 꼭 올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같이 성장할 사람, 그리고 성공을 위해 나아갈 사람이라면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같이 소통하면서 이겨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코인 투자를 집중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공유할 내용이 있으면 또 저도 공유를 드릴 것 같고, 그 외적으로도 뭐 주식 투자라든지 그 외에 뭐 펀드, 적금, 돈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차근차근 모을 수 있을지에 대한 어떤 그런 경제적 생활비적인 부분, 월급을 얼마 벌었을 때 어느 정도 저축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얘기하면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해요. 두서가 좀 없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주제를 하나씩 딱딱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간결하고 두서 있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